네, 드디어 제가 에르메스 콘스탄스 백을 손에 넣었습니다. 오, 이 년 동안 사실 기다렸어요. 네, 이렇게 에르메스에서 메일이 오는데요. 오 일 안에 와서 구매하지 않으면 이거는 이제 웨이팅 리스트에서 빠지고 다른 사람한테 구매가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가서 제가 네, 구매를 해왔습니다. 짜잔! 크기가 굉장히 작죠? 네, 짠! 제가 구매한 제품은 콘스탄스 백 십팔 사이즈고 앱송 레더 그리고 골드 하드웨어로 되어 있어요. 컬러는 레드 계열의 루즈 그라나 컬러입니다. 이게 미니 사이즈인데 굉장히 또 수납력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자켓 위에 지금 착용을 해봤는데 이 레드 컬러감이 진짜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? 네, 저는 런던에서 구매를 했는데 런던에서 구매를 할 때도 실적이 작용을 하냐 아니면 뭐 셀러와의 친분이 작용을 하냐 이런 것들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.